놀부 본디 어릴 적 부모 여의고 고생 고생 거 안 해본 고생이 없었겄다. 동생 하나 있는 거 고놈 이름이 흥부인디 거 사내 자식이 주변머리 영 없어서 밥 하나 지대로 빌어먹지도 못하니 놀부놈 눈치껏 지 동생도 빌어먹이랴 지 아까리 말야 앞길이 막막하니 먹을 거 안 먹고 잠잘 거 안 자고 뼈가 부서지랴 살이 녹아나랴 그저 그저 일만 하니 아무리 사내놈이라도 거죽 또한 중한 법. 흥부놈 원래 반반한 게 계집처럼 핸도롬하고 하늘도 무심하시지 놀부놈 본디 본판도 거시기. 그 아래 동네 살던 거거. 아이, 본판 얘기가 나와서 말인디 그 본판 하니 생각나는 얘기 하나 있네 그려. 콩하고 팥. 예예, 다들 아시란가 모르겠네. 예예, 그 콩집 팥집 말입니다. 그 저저 아랫동네 천나도 서문 밖에 최만춘이란 양반이 살았는디 그 양반 복도 없지 딸년만 두 년이라. 한 년은 그나마 얼굴은 반반하고 성질도 곱상하니 천상 기집애라 그려 그려 고년이 콩지여 콩지. 다들 알겠지만 그 양반 일찍이 마누라 앞세우고 계모가 들어왔는디 못생긴 딸년 하나 달고 들어왔네 그려. 고년이 팥지요 팥지. 하늘도 무심하시지. 못생긴 년이 성질도 지랄맞아. 자고로 만상 불여 심상. 착한 심상은 사주팔자를 바꾼다 했거늘.